네, 시험 공부는 잘하고 있는지요? 구십삼 쪽부터 구십오 쪽 중단원 마무리 문제 네, 풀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볼게요. 다음 함수들을 미분해 달라라고 합니다. 자, 계산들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연습을 좀 하고 가시죠. 일 번, 자, 몫의 미분법이죠. 분모의 제곱분의 분자 미분 곱하기 분모 빼기 분자 곱하기 분모 미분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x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분의 분자 계산해 주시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x제곱 네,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 번입니다. 이 번은 탄젠트, 아, x분의 탄젠트 x네요. 미분을 합시다. 분모의 제곱분의 분자 미분 시컨트 제곱이죠. 곱하기 분모 곱하기 분모, 그걸 앞에 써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죠? 그거 빼기 탄젠트 x 곱하기 분모 미분. 분모 미분 해주면은 일이니까 네, 없네요. 요거 네, 요렇게 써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삼 번입니다. 삼 번 ln fx 꼴이죠. ln fx 꼴은 어떻게 된다고 했나요? fx분의 f prime x 꼴 이렇게 된다고 얘기를 했죠. 자, 사 번입니다. 사 번. 자, 사 번 몫의 미분법으로 역시 계산을 해주시면은 분모의 제곱분의 분자 미분 곱하기, 어, 분자 미분하면 영이니까 쓸 거 없겠고요. 빼기 네, 분자 일 곱하기 분모 미분, 분모 미분을 해주시면은 네, 이렇게 되겠네요. 뭐 분자 있는 괄호 정도 풀어주셔도 될 것 같고요. 네, 일 번 문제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매개 변수로 나타낸 어, 함수 요거에서 자, 그러면은 뭐 할 거는 우선 dx dt를 구하시고요. 그 다음에 dy dt 구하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원하는 어, dy dx는 뭐가 되는 겁니까? dy dx는 네, dx dt 곱하기 dt분의 dy 이렇게 되는 것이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분의 삼 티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자, 삼 번입니다. 요거는 뭡니까? 음함수의 미분이죠. 양변을 x에 관해서 미분을 합니다. 자, 이엑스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 엑스와이는 몫의 미분법이네요. 그죠? 몫의 미분법으로 앞에 거 미분 곱하기 뒤에 거 더하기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 미분. y를 x에 관해 미분하면은 dy dx가 되겠네요. 그쵸? 자, 그거 더하기 y제곱을 x에 관해서 미분을 합니다. 그러면 이 y로 어쨌든 미분을 하시고 그 다음에 dy dx 붙여주면 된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우변은 네, 우변 여기에서 일 그대로 하셔가지고 실수하는 경우들이 있다고 했죠. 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일도 미분을 해서 영이라고 네, 만들어 주셔야겠죠.
자, 그럼 얘는 이엑스 빼기 y 빼기 x의 dy dx가 되겠고 더하기 이와이의 dy dx, 그거는 영입니다가 되겠고, 네, dy dx가 있는 놈들끼리 묶어 주셨더니 이렇게 되겠고요. 좌변 그리고 이엑스 빼기 y 넘겨주면은 이렇게 되겠죠. 자, 양변을 요 놈으로 나눠주시면 우리가 원하는 dy dx는 마이너스 x 더하기 이와이분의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y다. 혹은 뭐 x 쪽에 둘 다 음수가 붙어 있으니까 네, 마이너스 일을 위아래 곱해주셔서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겠고, 단, 단 뭐였어야 되겠어요? x는 이와이가 아니어야 되겠죠. 그쵸? 분모가 영 되면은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입니다. 역함수 이거를 구해달라. 역함수의 함수, 역함수의 미분입니다. g prime 마이너스 일을 구해달라고 하고 있는데요. 우리 그러면 g prime 마이너스 일이 아니라 우선 g 마이너스 일이 얼만지를 구하라 라고 했어요. 자, g한테 마이너스 일 넣었더니 a가 나왔다는 얘기는 f한테 a를 넣었더니 마이너스 일이 나왔다라는 얘기가 되겠고요. 그쵸? 자, 그럼 그걸 구해야죠. 여러분들 에프에이는 a 세제곱 마이너스 이네요. 그게 마이너스 일이 되도록 해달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a 세제곱 빼기 일은 영 되니까 a 마이너스 일 곱하기 네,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서 네, 이 중에 네, 실근은 일 나오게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네, 구하고 싶은 게 g prime 마이너스 일인데 우리는 얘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뭘 구하는 것이다? f prime 일분의 일을 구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여기에서 f prime x 구하면 뭡니까? f prime x는 삼 엑스 제곱인가요? 네, 걔한테 일 넣어주면 결국 얼마가 되는 거예요? 네, 삼 되겠죠. 그래서 삼분의 일이 우리가 찾고 싶은 답이 됩니다. 오 번입니다. 이계도함수 구해달라 하고 있네요. 두 번 미분을 하셔야죠. 우선 첫 한 번 미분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되겠고요. 한 번 더 미분해 주시면은 네, 이렇게 되겠네요. 일 번이었고요. 자, 이 번입니다. 이 번 미분을 해봅시다. 자, 한 번 미분을 해주시면은 오엑스분의 오 해서 네, x분의 일입니다. 여러분들 ln ax 형태 미분을 해주시면은요, 에이엑스분의 a 형태잖아요. 그쵸? 네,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 앞에 x 앞에 뭐 어떤 그냥 계수가 붙어서 뭐 이엑스, 삼엑스, 사엑스 이런 놈이 붙어도 ln ax 형태면은요, 그냥 ln x를 형태, ln x를 미분한 형태가 무조건 됩니다. 그래서 x분의 일 되겠고, 네, 한 번 더 미분해 주시면은 네, 이렇게 되겠죠. 네, 오 번 문제 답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육 번입니다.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에프 삼은이고요. f prime, f prime 삼은 마이너스 일을 만족을 시킬 때 이거에 대해서 이걸 구해달라. 우선 미분부터 해야겠네요. f prime, g prime 삼을 구하려면 우선 분자 미분 곱하기 분모.
몇 가지 검색 결과입니다.
그리고 얘가 왜 이러나요? 네, 이렇고요. 빼기 분자 곱하기 네, 분모 미분 이렇게 되겠죠. 자, 이제 여기한테 삼 집어넣어 주시면 되겠네요. 네, 삼을 넣어 주시면은 에프 삼의 네, 제곱이 되겠고요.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에프 삼 빼기 네, 삼 넣어주시면 얼마가 됩니까? 십 되나요? 네, 십 곱하기 에프 프라임 삼 되겠죠. 네, 집어넣을 거 집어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프 삼 이라 했으니까요. 분모는 이의 제곱 사가 되겠네요. 그리고 얘 이가 되니까요. 얼마야? 그러면 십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요거는 마이너스 이니까요. 얘는 결국 이렇게 되겠네요. 네, 사분의 삼십이가 됩니까? 사분의 삼십이면 팔이라는 네, 결과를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네, 칠 번 가볼게요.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것을 만족을 한답니다. 그랬을 때 에프 프라임 삼을 구해주세요 하고 있네요. 에프 프라임 삼을 구해야 되니까 어쨌든 f라는 함수를 미분을 먼저 해봐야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이 미분을 해줍니다. f 프라임 요게 되겠고요. 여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안에 있는 이엑스 빼기 일을 한 번 더 미분한 거 이 곱해주시면 좌변 x에 관해 미분한 거죠. 자, 우변도 x에 관해 미분을 해봅시다. 얘는 그러면 두 배의 x제곱 더하기 일의 일 제곱 되겠고요. 뭐 일 제곱 굳이 안 써도 되겠죠. 그거 곱하기 안에 거 미분한 이엑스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근데 우리는 뭘 구하고 싶은 거냐면은요. 에프 프라임 삼 구하고 싶은 거예요. 여기 삼이 되도록 만들어주면 되지 않을까요? 그쵸? 그럼 x한테 얼마를? 네, 이를 집어넣어 보면 될 것 같네요. 자, x한테 이 집어넣어주면은요, 좌변은 두 배의 에프 프라임 삼이 되겠고요. 우변은 이 곱하기, 얘한테 이 집어넣어주면 여기 괄호하는 오가 되겠네요. 그쵸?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사 되겠네요. 양변 이 나눠주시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에프 프라임 삼은 이십이라는 결과 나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 팔 번입니다. 팔 번. 어, 에프엑스는 코사인 이엑스고요. 그 다음에 지엑스는 이의 엑스제곱일 때 요거를 구해주세요 하는데, 자, 요 놈이 여기에 있는 루트 이라고 하는 게 뭐가 되면은 좋겠다고요? 얘가 g의 f 육분의 파이가 되면 좋지 않을까요? 그쵸? 자, 그리고 실제 어, 육분의 파이 얘한테 먼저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얘한테 집어넣어 주시면은 네, 루트 이가 되는 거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결국 여러분들은 얘라고 하는 거를 다시 써준다면 x가 육분의 파이로 가까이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분의 g 에프엑스 빼기 g 에프 육분의 파이 이렇게 되는 거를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얘가 의미하는 게 뭐가 되는 겁니까, 여러분들? 육분의 파이에서의 미분계수 구해주세요. 맞아요? 이 합성함수의 미분계수. 네, 여러분들 요거 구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f'도 필요하고 g'도 필요하거든요. 그럼 얘네들 미분을 해주세요. 미분합시다. fx 미분하면 뭐가 됩니까? f'x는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꿔주시고요. 마이너스, 그쵸? 그 다음에 이엑스 미분한 이 곱해주시면 되겠고, 네, gx는 뭐 미분해봤자죠. 이엑스제곱 그대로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하나씩 집어넣어 주시면은요. 얘는 g'에 먼저 에프 육분의 파이 해줘야 되거든요. 얘한테 육분의 파이 집어넣어 줘야 되겠죠? 그럼 코사인 삼분의 파이가 되고요. 그 값은 이분의 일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f prime 육분의 파이, 여기한테 육분의 파이 넣어줘야 되겠죠? 그럼 사인 삼분의 파이죠? 사인 삼분의 파이면 그 값은 얼마가 됩니까? 이분의 루트 삼인가요? 그 이분의 루트 삼한테 얘를 곱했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루트 삼 곱해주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g prime 이분의 일인데 뭐 얘한테 미분을 해봤자 이거 집어넣어주면 루트 이 되겠죠? 이의 이분의 일 제곱이니까 그거 곱하기 네, 요렇게 돼서 결국 얘는 마이너스 루트 삼, 이 요런 결과를 네, 구할 수 있겠네요. 그쵸? 팔 번 문제 요런 문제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구 번입니다. 구 번 매개변수 t로 나타낸 곡선 요놈에 대해서 t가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dy dx를 구해달라. 자, 얘도 뭐 d, dx dt부터 구합시다. T에 관해 미분을 해주세요. 미분을 해주시면은 네, 분모 제곱분의 분자 미분 곱하기 분모 빼기 분자 곱하기 분모 미분 됐습니다. 정리를 해보시죠. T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분의 요거 정리를 해주시면은 어떻게 되나요? 삼 티제곱 나오고요. 그 다음에 빼기 이 티 나오고요. 빼기 삼 이렇게 정리가 될 것 같네요. 그쵸? 계산 잘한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dy dt 구해봅니다. 자, 요것도 t제곱 요렇게 제곱이 되겠고요. 분자 미분 곱하기 분모 빼기 분자 곱하기 분모 미분 해주시면은 네, 이렇게 되겠고요. 마이너스 이 티제곱 더하기 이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구해달라고 하는 게요. T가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네, dx분의 dy인데 이 dx분의 dy를 우리가 어떻게 다시 써주면 될까요? dt분의 dx분의 dt분의 dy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 맞습니까? 그쵸? 즉 얘분의 얘 해주시면 되는데 분모에 있는 얘랑 얘는 날라가겠네요. 그쵸? 그럼 얘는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이 티 마이너스 삼분의 마이너스 이 티 제곱 더하기 이, 그리고 t가 무한대로 갈 때요 하면 되겠죠. 답 나오죠? 마이너스 삼분의 이 나옵니다.
자, 십 번입니다. 십 번 여기 위의 점, 어, 얘라는 곡선 위의 점 일, 영에서, 자, 그럼 얘가 어쨌든 일, 영을 지나는 거니까 일 빼기 영 빼기 a 곱하기 일 곱하기 영이니까 영 되겠네요. 그쵸? 더하기 b는 영입니다. 라는 걸 통해 우선 b는 아, 마이너스 일이구나 라는 것을 먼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쵸? 자, 그 다음에 일, 영에서의 네, dy dx 미분계수가 마이너스 삼이란 얘기죠. 그럼 얘를 미분을 해줘야 되겠네요. x에 관해 미분을 합시다. 삼 엑스 제곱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얘는요, 마이너스 삼 와이 제곱에 dy dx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얘는요, 마이너스 a로 묶은, 묶어놓은 상태에서 엑스와이를 미분을 하는 거죠. 곱셈 미분법입니다. 앞에 거 미분 곱하기 뒤에 거 더하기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 미분. 네, 그리고 b는 영 될 것이고요. 영도 영 될 것이고요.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한테 일, 영을 집어넣었을 때 그 값이 마이너스 삼이 되라는 얘기 맞습니까? 네, 일, 영 계속 집어넣어 볼게요. 그럼 얘는 삼 되겠고요. 얘는 영 집어넣어 보니까 얘 없어지겠네요. 여기는 없어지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a에 영 집어넣어주면 영이고요. 그쵸? 그 다음에 일 집어넣어줍니다. 그랬을 때 이 값이 얼마가 됐다고요? 네, 마이너스 삼이요. 네, 그래서 이렇게 되겠다라는 거죠. 자, 그럼 얘는 결국 뭐가 되는 겁니까? 삼 더하기 삼 에이가 영이었다. 요 얘기 맞습니까? 네, a도 마이너스 일 나오네요. 결국 a는 마이너스 일, b도 마이너스 일. 이런 답이 나오게 됩니다. 굳이 얘를 정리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쵸? 네, dx, dy, dx 있는 애들 묶은 다음에 뭐 얘를 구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에 뭐 일, 영에서니까 x한테 일 놓고 y한테 영 집어넣을 거예요. 그리고 그때의 그 dy, dx 값이 마이너스 삼이라 했으니까 얘한테 마이너스 삼 집어넣고 하다 보면은 a 값이 나올 수밖에 없게 되겠죠. 네, 그래서 요 식을 굳이 정리할 필요까지는 없었던 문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십일 번입니다. 네, 십일 번은 제가 수업하는 반에서 거의 다 뭐 질문이 나와서 풀어드렸던 것 같기도 한데, 어, 역함수를 구해달라. 독특한, 원래 우리, 우리 역함수의 미분계수를 구해달라라고 한다면은 우리 굳이 역함수를 구하지 않고도 했었는데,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역함수를 구하는 그런 유의 문제였죠. 그쵸? 그래서 에프엑스는 이겁니다. 역함수를 우리가 먼저 한번 구해보도록 합니다. 자, 여기에서 이의 x제곱 빼기 일은 이의 y제곱이 되죠. 네, 그러면 이의 x제곱은 이의 y제곱 더하기 일이 되고요. 양변을 어, 자연상수, 자연로그를 치워주시면, 씌워주시면 x는 이렇게 되겠죠. 네, 이제 우리는 x랑 y 바꿔주면 역함수를 구하게 된 것이고, 이것이 네, 지엑스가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얘들 각각 우선 미분을 해서 a를 집어넣어줘야 되거든요. f prime x, g prime x 각각 구해봅시다. 미분을 해주시면 어떻게 됩니까? 이것분의 이거 되겠죠. 그쵸? 그 다음에 g prime x는요. 요거죠. 이것분의 분모 미분은 요거 되는 겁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얘라고 하는 놈은 얘라고 하는 놈은 얘한테 a 집어넣어서 역수 취해 주셔야죠. 그러면 이의 a제곱분의 이의 a제곱 빼기 일 되겠고요. 요놈한테도 a 집어넣어서 역수 취해 주시면은 얘는 네, 요렇게 돼서 네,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럼 얘는 이의 a제곱분의 두 배의 이의 a제곱 되니까 네, 이 이렇게 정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저도 여러 번 풀어본 문제들이어가지고 아주 그냥 술술술술 풀리네요. 자, 십이 번입니다. 아, 여러분들도 시험 때 술술술술 풀리면 좋겠는데 어, 발음 힘드네요. 술술술술. 혀가 짧은가? 자, 에프엑스는 x제곱 더하기 a의 이엑스제곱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자, 에프 투 프라임이 영보다 크거나, 자, 우선 에프 투 프라임부터 구해봅시다. 자, 우선 한 번 미분한 거는요. 앞에 거 미분, 뭐 굳이 괄호 필요 없겠네요. 앞에 거 미분 곱하기 뒤에 거 더하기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 미분. 그럼 얘가 이렇게 되겠죠. 그쵸? 자, 한 번 더 합니다. 한 번 더 해주시면은 앞에 거 미분 곱하기 뒤에 거 더하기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 미분. 그럼 뭐 이 엑스제곱을 역시 묶이면서 여기 안에 있는 애들만 정리를 또 해주시면 되겠죠. 자, 얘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답니다. 자, 요 놈은 우리 이 엑스제곱은 무조건 영보다 큰 놈이죠. 그쵸? 그러니까 요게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맞을까요? 네. 그러면 뭐 이건 여러분들 일 학년 때 배웠던 이차함수의 뭐 x축과 만나지 않거나 접하게 해주세요. 그 조건이나 마찬가지가 되겠죠. 요 놈에서 이제 판별식 쓰시면 되는 거죠. 일차항의 계수가 짝수니까 사분의 판별식 씁시다. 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 이 더하기 a, 요것이 영보다 작거나 같아준다면은, 그쵸? 작거나 같아줘야 되겠죠? 그래야 x축에 부응 뜨거나 아니면 x축에 접하면서 y값들이 영보다 크거나 같은 애들만 나타나게 됩니다. 계산을 해보시면은 뭐가 되나요? 이렇게 되나요? 결국 a는 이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할 수 있겠네요. 그쵸? 자, 십삼 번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점 A 일 콤마 영을 지나고 기울기가 양수인 직선 L이 곡선 y는 이 루트 x와 만나는 점을 B라고 하겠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서 어, 자, 여기가 일 콤마 영이랍니다. 좀 크게 할까요? 네, 여기가 일 콤마 영이고요.
자, C의 좌표가 t라고 하죠. 여기가 t, 영이랍니다. 그러면 이 B점은 뭔가요? t, 이 루트 t 되는 건가요? 그쵸? 자, 그랬을 때 이 삼각형의 넓이를 에프티라고 하겠답니다. 뭐 너무 쉽지 않나요? 에프티는 뭐가 됩니까? 그러면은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의 길이 얼마가 되는 겁니까? t한테 일 빼는 거겠죠? t 빼기 일이 되겠고요. 높이는요, 네, 이 루트 t가 되겠네요. 자, 그럼 얘는 t 더 t 빼기 일 곱하기 루트 t가 되겠고, 자, 여기에서 얘를 미분한 거한테 사 집어넣어 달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미분부터 해주시죠. 자, 앞에 거 미분 곱하기 뒤에 거 더하기 더하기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 미분. 얘 미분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될까요? 정리하지 마세요. 이제 정리하지 마시고 우리한테 필요한 건 얘한테 사 집어넣은 거잖아요. 그냥 사 집어넣으세요. 사 집어넣어 주시면 이렇게 되겠고요. 얘는 뭐가 됩니까? 삼이 되겠고요. 얘는 뭐가 됩니까? 사분의 일이 되나요? 네, 그러면 이한테 사분의 삼 더하는 거니까 사분의 십일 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사 번 갈게요. 에프엑스가 x의 엘엔엑스 제곱입니다. 밑에도 지수에도 x가 있으면은 네, ln 자연로그를 씌워주셔서 네, 여기에 있는 요놈을 끌어내려주라고 했습니다. 자, 끌어내려주고 보니까 뭐가 되는 거예요? 엘엔엑스 곱하기 엘엔엑스입니까? 즉 엘엔엑스의 전체의 제곱된 건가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미분을 해주시면 되겠죠. 미분합시다. 그러면 얘는 에프엑스분의 에프프라임 x가 되겠고요. 요 놈은 미분을 해주시면은 이 엘엔엑스의 ln, L자, L을 너무 이상하게 썼네요. 엘엔엑스의 일 제곱인데 뭐 쓸 필요 없겠다요. 그쵸? 그거 곱하기 뭐 해주면 됩니까? 엘엔엑스 미분을 한 거 x분의 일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f prime x는 이제 양변에 fx 곱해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 에프엑스가 요놈이니까 이거를 곱해줘야지 해주시고, 얘들아 x분의 일은 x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해주셔도 될 것 같네요. 근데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니 뭐 이것도 중요하죠. 자, 여기에다 이제 이 집어넣어주는 게 어, 마지막 계산이 되겠습니다. 이 집어넣어 놓고 생각을 하세요. 곧바로 암산하시려다가 또 틀리는 경우 많으니까. 자, 여기에는 이제 뭐가 되는 겁니까? 영 제곱이 되는 건가요? 그럼 일이 되겠고요. 이 곱하기 일 되니까 네, 이 이렇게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네요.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증가하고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곡선 y는 에프엑스 위의 점 이, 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일이다. 자, 요거를 통해 에프이는 일이고요. 또 에프 이는 일입니다. 요것도 확인을 할 수가 있다라고 했는데, 자, 제가 이것도 뭐 수업 시간에 거의 모든 반에서 얘기를 해준 것 같습니다. 증가하고 라는 표현이 되게 중요했었죠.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선. 이게 의미하는 게 어떤 게 의미를 하고 있었어요? 일 대일이다. 일 대일이어서 얘가 역함수를 갖고 있는다 라는 얘기였었고요. 그래서 여기서 역시 일 대일이다 라고 하는 게 상당히 중요했었습니다. 그쵸? 네, 조금 더 문제 풀어보시면, 자, 접선의 기울기 일이다. 저 함수 에프 이엑스의 역함수를 지엑스라고 할 때, 그러면 여기에서 제가 얘가 의미하는 것은 네, 이엑스가 아니라, 그쵸? x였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좀 덜 헷갈리시려면은 어떻게 해주는 게 좋다? 얘라고 하는 것을 잠깐 에이치엑스라고 생각을 해라 어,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에이치엑스의 역함수를 지엑스라고 할 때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그러면 h한테 혹은 뭐 g한테 g한테 h를 집어넣었더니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더라. 이거는 맞는 얘기가 되는 것이겠죠. 그렇죠? 자, 좀 더 풀어 읽어나가면서 써볼게요. 곡선 y는 gx 위의 점 일, a에서 접선의 기울기는 b이다. 자, 이 얘기는 우선 지일은 a라는 얘기가 되겠고요. 지 일이라는 값이 그게 우리가 구하고 싶은 뭐가 되는 걸까요? h a분의 일을 구하고 싶은 거 맞을까요? 자, 왜 그러냐? 자, 지일이 a라는 얘기는 에이치에이가 일이라는 얘기가 되겠고요. 일에서의 미분계수와 h는 a에서의 미분계수가 서로 역수관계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얘를 구하고 싶은 얘기는 얘를 구하고 싶은 얘기가 되는 것이겠죠. 자, 그러면 찾아가 봅시다. 찾아가 봅시다. 초록색으로 찾아가 봅시다. 자, H, A가 일이라는 얘기는요. 다시 얘기한다면은 에프 이에이가 일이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고요. 어, 근데 우리 에프 이라는 게 일을 갖고 있었어요. 그 얘기는 그러면 요게 이라는 얘기를 해도 될까요? 된다고 했죠. 그쵸? 왜냐면 일 대일이라고 했습니다. 일 대일이라고 하는 건 일이라는 함수값을 갖는 애 반드시 하나밖에 없겠다라는 거예요. 그게 누구다? 이다. 어, 그렇다면 에프 이에이라는 게 일이라는 값을 나왔어. 어, 그럼 넌 이일 수밖에 없어. 왜? 일 대일 함수니까 에프엑스는. 이라고 얘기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이거를 통해서 우리 a 값은 일이다 라는 걸 찾은 거 맞습니까? 그럼 우리 뭐 찾으면 되겠어요? h 일 값을 찾으면 되겠죠. 자, 근데 에이치엑스는 우리가 에프 이엑스로 둔 거잖아요. 자, 그렇다면은 양변을 미분을 해주시면은 어떻게 될까요?
요게 붙는 거 맞을까요? 자, 그러니까 우리는 h prime 일을 구합시다 라고 하는 것은 두 배의 f prime 이를 구합시다 라는 거랑 마찬가지가 됩니다. 자, 그러면 f prime 이도 우리가 구해져 있거든요. 일이라고 구해져 있거든요. 즉 이분의 일 되겠네요. 그래서 a 값은 일이고 b 값은 이분의 일이다. 네, g prime 일 값을 여기에서 b라고 했었으니까 네, 요 값이 b 값이 되겠네요. 그래서 a, b 값 이렇게 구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중단원 마무리 이렇게 마무리를 해 보겠고요. 네, 대단원 마무리 문제도 네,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험 공부 열심히 하세요.